Slow and Steady라는 게임입니다. 자, 옛날이었죠. 거북이가 살고 있었어요. 토끼랑. 거북이와 토끼는 대결을 하게 되었어요. 음. 토끼가 먼저 가버렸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더블 클릭을 해서 영 점 영일 미터씩 앞으로 전진하는 게임. 와, 진짜 왜 이렇게 느려? 와, 이제 이 미터 왔어? <laughs> 해가 진다. 미쳤다. 노을 진다. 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. 밤이 되었어요, 여러분. 나 이래봬도 거북이 월드에서 내가 제일 빨라. 나, 나 팔 떨어질 것 같은데 아직 칠 미터야? 이거 몇 미터까지 있어? 아니, 토끼와 거북이 그 내용 진짜 잘못했다니까. 아무리 토끼가 어? 아무리 게으름을 피워봤자. 거북이 다 지나. 아! 뭐야? 뭐야? 아니, 방해하는, 아니, 저 코끼리, 아니, 저 코끼리 나 응원하는 줄 알았는데 저 방해꾼이었어? 쟤 나 방해하는 거 아니겠지? 쟤 갑자기, 갑자기 덥석 일어나서 거북이 확 밀치고 하는 거 아니겠지? 그럼 진짜 헬인데? 어! 어! 아니, 이건 진짜 억까지. 통나무가 왜 하늘에 있어? 아, 나 악어가 또 나 날려먹는 거 아니야? 이탈리아에 가면 악어 피자를 팔아요. 거기 앞에는 악어야. 너가 날 뒤로 밀어버린다면 널 피자로 만들어버리겠어. 어? 악어 착한 놈인가? 악어 그냥 나 도와주는 달인가? 이, 어? 뭐야? 아, 아, 놀래요. 어, 뭐, 야. 저 개, 욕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욕한 거 아니에요? 맞잖아요, 저 개. 끝! 예? 어, 끝났어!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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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왕이 되었습니다. 토끼는 어디 갔는데? 헐, 다들 나 좋아해줘. 다들 좋아해주고 막 칭찬해줘. 왜? 상상이었어? 아, 아, 토끼는 기다리다 늙어 죽었어? 토끼 뼈야? 그, 나랑 경주 하던 그 토끼야?